네.
문어체는 더 복잡한데 그것은 또한 읽는 것을 더 수고롭게 만든대요.
네.
그리고 it is also more formal, 더 뭐- 거리감이 형식적이고 거리감이 느껴진대요.
네.
그리고 그것은 만든대요.
네.
그 읽는 사람들을 잃게, 주의 집중을 잃게 만든대요. 그래서 make가 여기 사역동사로 쓰였고요.
네. 네.
lose가 동사 원형으로 쓰인 거고요.
네.
formal의 반대는 informal.
네.
distant, 멀, 멀리 가까운 건 close 가까운.
네.
그리고 you don't, 너는 할 필요가 없대요. 컴플렉스 복잡한 문장을 할 필요가 없대요.
네.
그 왜냐 to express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이고요.
네. 네.
아이디어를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기 위해 너는 복잡한 문장이 필요하지 않대요.
네.
그래서 complex의 반대는 simple이에요. 간단한.
네.
그리고 심지어로 쓰였거든요. 여기서는 even when specialist 전문가들이 그 comple 복잡한 분야의 저, 전문가들이 표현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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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들의 아이디어를 표현할 때도 심지어 그들은 사용하지 않는대요.
네.
문장.